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이 코로나십구의 어떤 증상에 대해서 한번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증상 중에서도 약간 비전형적인 그런 증상에 대해서 좋은 논문이 하나 나와가지고요, 그걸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이게 이제 사실은 중국의 우한 지역이죠. 거기에 이제 중난병원이라고 있었어요. 중난병원. 어, 여기서 이제 또 낸 논문입니다. 자마라고 하는 top class, 어, 그 메디컬 저널 의학 잡지에다가 실었죠. 어, 제가 이제 예전에 이제, 어, 한번 또 초창기에, 매우 초창기에 이제 이 증상 관련해서, 음, 한번 영상 올린 적이 있는데, 그것도 이제 이 병원에서 올린 그런 어떤 논문을 토대로 말씀을 드린 거였고요. 이번에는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났으니까 조금 더 이제 데이터가 쌓였겠죠. 그래서 이제 업데이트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좀 주장을 하는 거는요, 이 코로나, 우리가 코로나십구의 증상이라고 하면 보통 열이라든지 기침 뭐 이런 감기 증상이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어, 물론 그게 맞습니다. 그게 맞는데, 예를 들면 이제 복통이라든지 배가 아프다든지 뭐 설사를 한다든지 뭐 이런 게 있다고 우리가 코로나를 의심을 하진 않죠. 예, 그렇지만 코로나가, 어, 그런 증상으로도, 어, 나타날 수 있다라는, 어, 그런 골자의 논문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 자료를 한번 보면은요, 어, 코로나십구의 이 증상 중에서 가장 많은 것은 뭘까요? 일 등. 일 등은 뭘까요? 일 등. 예. 일 등은, 어, 누가 뭐래도 일 등은, 예, 발열입니다. 발열. 열나는 거죠. 열나는 거. 열나는 게 가장 이제 많은 증상입니다. 구십팔 점 육 퍼센트. 거의 다 열이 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제 생각에는, 어, 가장 이제 객관적인 지표는 사실 열나는지 안 나는지를 살펴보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이제 가장, 어, 많, 많은 거는 이제 알려진 사실인데, 이 등은 뭘까요? 이 등. 예. 이 등이 이제 예전에는 마른 기침이었던 것 같은데 이게 이제 바뀌었습니다. 피로감으로 바뀌었어요. 피로감. 피로감이 이제 육십구 점 육 퍼센트, 거의 뭐 칠십 퍼센트, 열 명 중 일곱 명이 피곤하다라는 건데, 어, 이게 이제, 어, 사실은 이 정의가 되게 애매하죠. 뭐가, 우리가 그냥 뭐 조금 살다 보면 피곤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피곤한 게 아니고, 진짜 피곤한 거예요. 정말 뭐 어찌 할 수 없이 그냥 피곤한 거, 기, 기력, 기운이 떨어지고, 어, 이런 건데, 사실은 좀 이게, 어, 주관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을 게 좀 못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만약에 의사 A, B가 있다 그러면 A라는 사람이 조사하는 피로감이랑 B라는 사람이 조사하는 피로감이랑 뭔가 다를 수가 있는 거죠, 코드가. 그러니까 A라는 의사는 피-, 이 사람이 피로감이 있다라고 했는데 B라는 의사는 없다고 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근데 열 같은 경우에는 뭐 그거는 뭐 누가 조사를 하든 간에 그건 뭐 별, 어, 상관이 없는 거죠. 누가 조사하든 간에 다 열이 나면 열이 나는 거고 없는 거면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객관적인 지표라는 게 그만큼 이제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어, 삼 등은 뭘까요? 삼 등. 삼 등이 이제 마른 기침입니다. 마른 기침.
예, 요게 이제 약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오십구 점 사 퍼센트라고 되는데 약 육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음, 나오죠. 근데 이제 사실은 이것도 좀 애매한 부분이 있긴 있어요. 막 기침이라는 게 좀 이게 뭐 원래부터 기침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해서 조금 애매한 부분도 있는데, 그렇지만은 피로보다는 낫습니다. 피로감은 정말 애매한 것 같아요. 사 등은 뭘까요? 사 등은 이제 사 등부터 좀 빨리 하면은 사 등이 이제 식욕부진이에요. 식욕부진. 예. 그리고 이제 오 등이 근육통이고요. 근육통. 예전에는 이게 한 삼 등 정도 됐었던 것 같은데, 예. 그리고 이제 육 등이 호흡곤란, 호흡곤란, 숨이 찬다든지 하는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칠 등이 가래고요. 칠 등이 가래고, 어, 팔 등이, 예, 인후통입니다. 인후통. 목 아픈 거요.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가 중요한데, 구 등이 뭐냐면은요, 구 등이, 예, 설사예요. 설사. 이 설사가 십 퍼센트 정도 나타났다고 합니다. 설사하고, 어, 구역감, 예, 구역질 나는 거. 이게, 이것도 한 십 퍼센트 정도 나와요. 이게 공동 구 등인데, 어, 어쨌든 요런 증상들은 사실은 우리가 보통 감기라고 했을 때 나타나는 흔한 증상은 아니죠. 예. 그리고 이제 뭐 십일 등이 어지러움증이고, 십이 등이 두통이고, 십삼 등이 이제 실제로 이제 구토, 토를 하는 겁니다. 요거가 한 삼 퍼센트 정도고요. 그 다음에 십사 등이, 어, 복통입니다. 복통. 예, 배가 아픈 거. 요게 한 이 퍼센트 정도. 그렇게 이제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살펴보시면은, 어, 그러니까 그냥 우리 일반 호흡기 증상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은 발열, 예, 피로감, 어, 피로감은 사실 뭐 여기저기 다 들어가는 거고, 마른 기침, 예, 근육통, 식욕, 식욕부진도 사실 여기저기 다 들어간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호흡곤란, 가래, 인후통 요 정도고, 어, 이 호흡기 증상으로 좀 우리가 판단하기 어려운 그런 거는 설사, 구역감, 구토, 복통 요런 것들은 사실은 호흡곤란으로 좀 판단을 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요 병원에서는, 어, 이 설사나 뭐 요런 이제 수-, 그, 어, 위장관 증상 요런 걸로 이제 입원을 했던 사람 중에서 이 코로나로 확진이, 확진이 돼가지고 이분이 이제 여기저기 많이 전파를 했을 것이다. 그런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증상만 있는 그런 사람이 이제 만약에 이 코로나가 아닐 거라고 생각해서 검사를 안 하고 그냥 입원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나중에 이제 이런 증상이 이제 나타났을 때 검사를 하면 이미 이제 입원해가지고 여기 이 사람 저 사람 다 퍼뜨리면 이분이 이제 슈퍼 전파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우려가 있다. 어, 라는 이제 취지의 어떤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원리로 이제 대량 감염이 좀 촉발된 측면도 있지 않겠느냐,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어, 그러면은 이걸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예. 자, 요거는요, 사실은 뭐 대처 방법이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음, 이제 여기다가 적어보면 첫 번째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예, 모든 환자를 다 코로나 검사를 하는 거예요. 모든 이제 다 코로나 검사를 하는 겁니다. 다 코로나 검사. 지금 우리나라 뭐 보면 뭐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요. 그러니까 뭐 조금만 뭔가 이상해도 다 그냥 코로나 검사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사실은 뭐 확실히 명확하잖아요. 그렇지만은 그거에도 문제가 있는 게 비용이죠, 비용. 그러니까 국가의 재정이 그렇게 하다가 완전 바닥이 날 수도 있는 거고, 어, 그런 부분이 있고, 또 두 번째는 이 코로나 검사가 완벽하지 않다는 거죠. 어, 이게 뭐 보도자료 같은 걸 보면은 이제 코로나가 음, 화, 그 완치가 되고 음성 판정을 받았다가 나중에 이제 확진된 케이스가 뭐 십사 퍼센트인가 거기에서 있었다 이런 얘기도 있고, 해서 코로나 검사 자체가 완벽하지 않은 측면 이런 것도 있고요. 어, 하지만 제 생각에는 되게 우리나라의 대형 병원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면역 저하자들이 많은, 뭐 이제 투, 투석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뭐 호흡기 질환이라든지 아니면 암, 혈액암 같은, 어, 그런 아주, 그러니까 코로나에 감염된 뭔가 치명적일 수 있는 그런 면역 저하자들이 많이 입원한 그런 대형 병원 같은 경우에는 어, 그래도 조금 더 적극적으로 다 모든 사람을 다 코로나 검사를 할 수는 없겠지만 조금 더 적극적으로 코로나 검사를 좀 해야 되지 않나, 요런 생각 정도를 일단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철저한 감시죠. 철저한 감시. 예. 그러니까 사실은 제, 이, 이제 여기 이 논문에서는 그러니까 구 등, 십 등 뭐 이렇게 구 등, 십삼 등, 십사 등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이분들이 그렇다고 해서 이것만 있었을까요? 설사와 뭐 구토만 있었을까요? 저는 그, 그럴 가능성도 물론 있을 수도 있겠지만 잘 조사를 해보면 요런 안에 또 포함되는 뭔가 증상이나 어떤 징후라든지 그런 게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거든요. 그러니까 인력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문진이라든지 이런 걸 철저하게, 어, 하지 못했을 수도 있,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또는 이제 이런 증상으로 왔다 할지라도 조금 지나서 이제 코로나라면 코로나 이제 이 감염 자체는 사실 호흡기가 메인이기 때문에 이 호흡기 증상이, 어, 좀 나타나는 경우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추가적으로. 음. 그래서 만약에 이런 증상으로 환자가 왔다 할지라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이제 감시를 해서 만약에 이 열, 열이 난다든지 피로감이 갑자기 또 이렇게 심해진다든지 기침이 난다든지 이런 증상이 나오면 바로 이제 코로나 검사를 해서 뭔가 이 슈퍼 전파자가 되지 않도록 미리 이제 차단하는 방법이 되겠죠. 근데 이것도 사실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거, 이런 거 모니터링을 한다는 게 사실은 인력이 들어가는 일이잖아요. 예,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바로 검사를 할 수 있도록 계속 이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해야 되는 건데, 인력이 지금 안 그래도 모자란 상황인데 이런 감시할 인력까지 있을까, 이런 게 조금 의문이긴 합니다. 네. 그래도 어쨌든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코로나십구의 비전형적인 증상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